자, 여러분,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했습니다. 호국보훈, 바로 나라를 위해 생명 다해 피와 땀 흘리신 많은 순국 선열들을 기리고 그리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죠. 동시에 지금 우리나라는 또 큰 일을 지금 맞이했죠. 새롭게 5년을 또 이끌어갈 지도자, 또 대통령을 또 선택하는 그런 시간인데요. 모레 이제 우리가 또 본투표하고 결정이 될 것이지만, 과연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 대통령 지도자가 될 것인가, 그리고 또 우리는 누구를 선택하고 또 세워야 될 것인가, 그런 중요한 지금 시점, 그런 기로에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함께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지도자를 좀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자신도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어떻게 기도하고 중보하고 함께 갈 것인가, 그리고 각자가 우리의 가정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리더로 또 섬기고 있을 터인데, 나는 어떤 리더로 또 지도자로 또 세워질 것인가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좀 지도자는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을 좀 하려고 그래요. 미국의 정치 칼럼니스트인 데이빗 브룩스라는 사람이 지도자는 두 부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자, 여러분 보세요. 공명심형 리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소명의식형 리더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지도자, 리더는 공명심이라 하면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명예를 드러내는 사람이죠. 그게 공명심이에요. 어떤 조직이나 단체, 더 나아가 나라보다는 자기 자신의 어떤 인기, 명예, 그리고 자신의 어떤 지지율, 인지도, 외적인 성과에 집착하는 사람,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공명심형 리더. 두 번째로 소명의식이라 하면, 소명은 부르심이죠. 부르심이죠. 나 자신보다는 내가 이 단체, 이 조직, 그리고 나아가 이 나라의 지도자로 부름받았다.
그래서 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바로 그게 소명의식인데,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중심보다는 공동체를 더 먼저 앞세웁니다. 그리고 도덕적이고 진실함으로 그 단체와 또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소명의식형 리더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이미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모레 투표하실 때 누구에게 투표를 하느냐? 공명심형이 아니라 바로 소명의식을 가진 지도자에게 우리가 표를 던져야 되겠죠. 어렵습니다만 그렇게 또 기도해야 되겠죠. 앞으로 새롭게 선출될 우리 대통령은 어차피 여러분 득표는 50%밖에 안 돼요. 누가 되더라도. 그럼 국민의 절반의 지지를 받은 사람이 어쨌든 대통령이고 절반은 지지 안 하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이 우리나라를 이제 이끌어갈 대통령은 되어야만 하고 5년을 또 맡겨야 되니까 이제 우리가 할 건 잘 기도하면서 선택하고 투표해야 될 것이고, 세워진 지도자에 대해서는 자기가 뽑았든지 안 뽑았든지 한 마음으로 이 지도자가 공명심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소명의식으로 지금 이 나라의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 다시 이 나라를 갈등과 분열에서 통합시키고 한쪽의 대통령, 보수의 진보의 대통령 아닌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부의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소외된 사람 약자 편을 들어주면서 이 나라를 좀 지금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안보에 있어서 어려움을 잘 풀어나가면서 그렇게 나가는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소명의식형 지도자 잘 선출하시고 또 그 지도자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또 세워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말씀 속에서 바로 그런 지도자를 제가 한 사람 소개하려고 해요. 많은 성경의 인물들, 리더들이 있지만 저는 단연코 많은 왕들 중에 이 사람이 탁월한 지도력과 리더십으로 나라를 살리고 나라를 이끄는 그런 왕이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히스기야 왕이죠. 오늘의 주인공. 너무나 어려움과 혼란과 위기 속에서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고 나라를 다시 살린 이 히스기야 왕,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리고 어떤 지도자였을까? 함께 말씀 속에서 좀 찾고 싶습니다. 자, 무엇보다 먼저 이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 남유다의 13대 왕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잠깐 우리가 살펴야 되겠죠. 원래 이스라엘은 초대 왕이 사울 왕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고요. 그리고 아들 솔로몬, 그때까지는 통일왕국이었어요. 그러나 그 이후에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지죠. 지금 우리나라가 남한, 북한 이렇게 나뉘어졌듯이 이스라엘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나라가 분열이 됩니다. 그리고 그 남쪽 왕국 남유다의 13대 왕이에요. 근데 그 아버지 아하스 왕 때 보면 철저하게 우상숭배를 했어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폐역의 길을 걸었죠. 그런데 그런 우상숭배한 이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는 완전히 아버지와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이 히스기야가 즉위하자마자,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닫힌 성전의 문을 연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고 제사 드리지 않았으니까, 지내지 않았으니까 성전을 완전히 폐쇄했어요. 성전문을 닫아버렸죠. 근데 히스기야는 왕이 된 첫날에 다시 우리 성전문을 열겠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제사장들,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을 다 다시 불러 모아서 성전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성전을 다시 새롭게 하고 바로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한 것입니다. 바로 예배 회복이 히스기야 왕이 가장 먼저 한 일이죠. 그러니 여러분, 히스기야가 깨달은 게 뭐냐면 한 나라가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는 경제력이나 군사력 이전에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먼저구나. 하나님과 먼저 관계를 회복해야, 예배를 회복해야 이 나라가 다시 새롭게 세워질 수 있구나. 이 사실을 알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그 나라 중심에 모시는 이 영적인 개혁, 예배 회복을 먼저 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히스기야가 무너진 그 나라를 다시 세우고 살리기 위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했듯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도 이 예배 회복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삶에 많이 부딪히고 때로는 막히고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또 원치 않는 시련과 고난과 아픔이 찾아와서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좀 막막하고 캄캄할 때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금 바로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 예배는 단순히 여러분이 이 시간에 나와서 한 시간 앉아 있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그건 형식적이고 의무적이고 습관적인 예배일 뿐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예배 회복은 정말 이곳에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거죠. 막힘없이. 그렇게 예배 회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라면 그 관계를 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 중심에 있느냐, 이게 또 핵심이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로 내가 죄사함 받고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피해 숨지 않고 내가 하나님 내 멋대로 살지 않고 다시 살아계신 우리의 왕 되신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주님을 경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기쁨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내가 잘 듣고 그렇게 참된 예배자로 오늘 내가 서는 것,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막히고 꼬이고 아프고 힘들거든 오늘 진정으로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예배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삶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배예요. 예배. 진정한 예배, 참된 예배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될 때 나의 심령이 살게 되고 우리 가정이 살게 되고 나아가 우리 하저교회가 다시 회복되고 부흥하고 더 나아가 그런 주님의 사람으로 이 나라가 가득할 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회복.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이죠. 성전 문을 열고 예배를 회복하고 모든 백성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그 땅에 있는 수많은 우상들을 다 타파했을 때 영적인 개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개혁. 자, 그 사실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통해 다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역대하 31장 20절과 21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번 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보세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고 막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백성들과 함께 참된 예배 드렸을 때에 그가 형통했다, 형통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참된 예배 드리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고 또 각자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과 직분 잘 감당하면 형통하게 될 텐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만사형통, 만사형통만 하게 될까요? 그렇지 않죠. 자, 바로 그 뒤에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 바로 그 뒤에 나오는 구절을 우리 같이 볼까요? 32장 1절입니다. 우리 같이요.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아멘. 여러분, 좀 이상해요. 히스기야가 영적인 개혁을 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잘 섬겨서 이제 형통하면은 어려운 일은 없어야죠. 아픈 일도 없어야죠. 사고도 안 생겨야죠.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복받고 잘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히스기야가 이렇게 충성된 일을 했는데 뭐가 찾아왔어요? 고난이 찾아왔죠. 적군이 쳐들어와서 지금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 그러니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하나님 잘 섬기고 정말 교회 안에서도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우리에게 어려움은 찾아올 수 있다. 찾아올 수가 있다가 아니라 오히려 분명히 찾아온다. 원수마귀가 오히려 우리를 위협하고 넘어뜨리려 할 것이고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 우리를 더 연단하시기 위해서 이런 어려움은 꼭 찾아올 수 있다, 찾아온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이렇게 우리에게 찾아온 그 어려움 앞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어떤 태도로 다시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는가 볼까요? 적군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냥 뭐 작은 그런 군대도 아니에요. 강력한 앗수르란 나라가 아주 큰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단 말이죠. 그러면 외교적으로 뭔가 해결하려고 빨리 특사를 보내가지고 그 나라 왕의 마음을 좀 돌이키든지 아니면 우리나라를 좀 지켜줄 우방은 누군가? 그렇죠?
그 나라에 또 외교 특사를 보내서 빨리 우리에게 군대를 좀 보내서 우리나라 지켜주세요, 이렇게 할 텐데 보통 왕이라면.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에서 자신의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사실을 오늘 말씀 32장 20절이 우리에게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읽을까요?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가 무엇을 하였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을 찾지 않고 다른 방법 찾지 않고 자기 어떤 군사력이나 또 외교적인 방법 찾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 근데 그 기도에 앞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 하나님, 지금 적국이 쳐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저 적국하고 싸워서 이길 그런 힘도 없고 방법도 없습니다. 하나님, 지금 제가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었다는 거예요. 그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기도한 거죠. 간절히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수많은 앗수르의 군사를 하룻밤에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 주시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했다면 이길 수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가 할 수 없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적인 역사 하나님이 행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그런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고치시고 새롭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그렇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히스기야가 승리했어요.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했어요. 그리고 말씀에 보니까 말씀해 보니까 히스기야가 기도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함으로 승리했을 때 존귀하게 됐다. 여러분, 야, 얼마나 정말 멋진 모습입니까? 위기 가운데 사람을 찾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함으로 그 나라를 살린 지도자. 그러니 그 지도자가, 그 왕이 많은 사람들에게 모든 나라에 존귀하게 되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걸 원해요. 그걸 원해요. 지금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갈등과 분열로 나뉘어져 있고 또 진보와 보수로 이렇게 쪼개져 있지만 참 어쨌든 정말 우리 모든 국민들이 우리가 또 세운 그 지도자를 존경하고 그 지도자는 존귀함에 설 수 있도록, 저의 그냥 꿈인가요? 어쨌든 정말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함께 존귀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지도자, 나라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런 지도자, 그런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존귀하게 된 히스기야, 앞으로 어려움 없이 존귀 영화 누리고 태평성대 누리면서 잘 살고 잘 나라를 이끌었을까요? 아닙니다. 자, 또 볼까요? 32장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자, 여러분, 그때에 어떤 때죠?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적국을 물리치고 승리하고 존귀하게 됐을 때 그에게 갑자기 뭐가 찾아왔어요? 죽을 병이 찾아옵니다. 와, 여러분, 이것 보면 아까도 여러분 히스기야가 모든 충성된 일을 다 했는데 뭐가 찾아왔어요? 적군이 쳐들어왔죠. 그리고 승리했을 때, 존귀하게 됐을 때 또 뭐가 찾아와요? 죽을 병이 찾아와요. 이런 거 보면 여러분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죠. 그러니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삶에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또 감당할 수 없고 너무나 힘든 어려운 일이 찾아오거든 오늘 히스기야를 생각하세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고난과 어려움은 찾아올 수 있구나. 그러나 고난에 넘어지게 하는 것이, 고난 속에 우리가 실패하는 것이, 고난을 통해 우리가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뜻은 늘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고치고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시는 것이다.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죽을 병에 걸렸을 때 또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했다는 거죠. 명의를 불러와라, 전국을 누비면서 불로초를 찾아라, 뭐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그저 히스기야는 벽을 향해 기도했을 뿐이에요. 여러분, 벽을 본다는 건 뭐죠? 다른 것 안 보겠다는 거예요. 사람도 안 봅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않아요. 지금 내가 죽을 병에 걸렸지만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거죠. 그렇게 눈물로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눈물을 보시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15년을 연장해 주시죠. 살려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시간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우리 가정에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와 회복의 시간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고쳐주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또 있어요. 이렇게 죽을 병에서 히스기야가 고침 받았는데 15년을 더 하나님으로부터 연장받았죠. 그러면 늘 겸손하게 하나님 섬기며 잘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간인지라 참 이걸 보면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알 수 있죠. 그만 교만해졌어요. 교만. 물론 그럴만도 하죠. 여러분 보세요. 히스기야 그냥 적군이 쳐들어왔는데도 하룻밤에 그냥 하나님 역사로 적군을 물리치고 승리하고 모든 사람들한테, 모든 나라에게 존귀함을 얻고 죽을 병도 고침받고 이러니까 와, 그냥 너무 교만에 빠진 거죠. 교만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나 자신을 바라보면 우리는 교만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돌아보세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 나의 자리, 내 가정, 내 생업, 나의 소유, 어디 내가 잘해서 얻은 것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여기에 있는 것이 내가 한 것입니까? 결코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우리는 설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만 히스기야가 교만에 빠졌을 때 실수합니다. 바벨론이라는 옆나라에서 사신들이 찾아오는데 자신의 그 왕궁 보물 창고를 활짝 열고, 와, 보세요. 얼마나 우리나라에게 보물이 많습니까? 이게 다 내가 한 거예요. 우리나라 얼마나 잘 삽니까? 저 앗수르도 물러갔어요.
내가 왕이에요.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거죠. 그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 히스기야 왕을 책망하시죠. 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32장 26절입니다. 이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요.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아멘. 뉘우쳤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뉘우쳐야지, 그저 그냥 교만한 마음으로 강팍한 마음으로 우리 고집부리고 끝까지 끝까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 들었을 때 다윗도 그랬지만 이 히스기야 왕도 즉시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뉘우칩니다. 돌이킵니다. 다시 회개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잠시 하나님 은혜를 잊고 내가 잘난 줄 알고 내가 교만한 마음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뉘우쳤을 때, 회개했을 때 다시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를 회복시켜 주시고 히스기야의 모든 삶에 인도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지도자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 여러분 이번에도 보세요. 우리 후보들 계속해서 서로가 서로 뭐 허물 들추내고 얼마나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허물 없는 실수 안 하는 사람은 없지만 그 실수에, 그 잘못에, 자신의 흠에 돌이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지도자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될 것은 정말 우리나라 지도자 대통령도 마찬가지지만 국민 앞에 자신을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또 용서를 구하고 돌이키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그렇게 겸손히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들도 늘 주님 앞에 뉘우치고 돌이키고 회개함으로 다시 회복되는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지도자를 선택하고 세워야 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또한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 왕을 봤습니다. 위기 가운데 나라를 살린 지도자, 무엇보다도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한 사람, 그리고 자기 잘못을 철저하게 돌이키고 뉘우치고 회개했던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히스기야였습니다. 그 히스기야 왕이 나라를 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겸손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존중하며 그렇게 이 나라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다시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그런 지도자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투표합시다. 그리고 세워진 지도자, 내가 뽑든 안 뽑았든 그 지도자가 우리나라를 정말 잘 올바르게 통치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중보하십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은 완벽할 수는 없죠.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고 통치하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다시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 민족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이 나라 민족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나누어 있지만 다시 하나 되어서 남북이 또 통일되어서 이 마지막 때에 열방을 살리고 열방의 복음을 전하고 열방을 비추는 복음한국, 선교한국, 통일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나라를 우리 함께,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함으로 세워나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